잡지에 글을 쓰면서 지진 영향에 대해서 입질관계에 글을 썼었는데, 낚시 관련해서 지진과 관련해서 내가 처음 그때 얘기한 거였거든. 그런 엉터리가 어딨냐. 그래가지고 그때 항의도 받고 전화도 받고 그랬었는데, 그것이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과학자들이 사실이 그렇다 이렇게 해가지고 증명을 해줬고, 그것이 이제 한 15년이 넘은 오늘날에 되니까
예. 음.
이제
보통의 낚시하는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그 얘기를 한다.
그치, 다 느끼는 거죠, 지금은 선생님.
예, 자연스럽게.
예, 예.
떡붕어는 기존 저희 이제 국산 붕어들에 비해서 엄청 예민하다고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조그만 움직임만 있어도 까칠해서 안 나오거든요. 근데 노지를 다녀서 토종 붕어를 잡아보니까 떡붕어랑 틀린 점이 엄청 많더라고요.
그렇죠. 예.
그래가지고 물어보는 거예요. 혹시 그런 지진의 강도가 약한 지진이 돼도
그러니까 떡붕어가 영향이 더 크다.
예,
그거는 붕어 생태를 보면 알잖아요.
예,
우리 토종붕어들은 바닥에 있거나 장애물에 움츠렸거나 수초 속에 있거나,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까이에 미끼가 있거나 일정 부분 활동은 가능한데, 떡붕어는 특징이 중간층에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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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군집성이 강하잖아요.
예, 그쵸.
그리고 개들은 나이가 어려, 성장이 빨라.
예, 그쵸.
이런 여러 가지로 해서 어떤 자연현상의 변화가 생기면은 군집을 해서 어느 한쪽에서 웅크려 버린다.
제일 빠르게 보거든요.
예, 그거는 우리가 수족관에 떡붕어하고 토종붕어하고 큰 수족관에 넣어놓고 관찰해보면 확실하게 드러나요. 토종붕어 5마리하고 떡붕어 5마리를 대형 수족관에 넣어놓고 보면은 토종붕어가 세력이 약해요.
어,
밀려요.
네,
그런데 거기에 그 금속 같은 걸로 톡톡톡톡 때리면서 긴장을 시켜보면은 토종붕어는 그대로 그 상태에서 약간 움츠리는 형상을 보이는데 떡붕어는 한쪽 구석에 완전히 모여요.
네, 맞아요.
바로 그런 것들이 자연현상 변화에 따른 입질 패턴 변화, 극명하게 드러나는 것이 그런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낚시하면서는 자연과 더불어서 어울려서 하는 건데, 자연을 이해할수록 낚시를 많이 아는 것이 되는데, 그러려면은 수없이 관찰하고 실험하고 하면은 그런 게 드러나요. 그리고 이제 붕어 생태를 거기다 대입시켜 보면, 대개 이제 그런 게 드러나죠.
네. 그러니까 노지 낚시가 저는 처음에 도움이 안 될 줄 알고 중축만 하면 되지 왜 노지를 하냐고 저도 저희 신랑한테 계속 그렇게 권유를 했거든요.
예.
그냥 무슨 중층 토너먼트만 잘하면 되고 경기 낚시만 잘하면 되지 노지가 무슨 도움이 돼 그랬는데 이게 막상 노지를 하다 보니까 기본적인 프레임이 거기에 다 깔려 있는 거예요.
<laughs> 그렇죠.
예, 처음에 중층도 양당고나 밸런스에서 시작하는 듯이 그것도 노지를 가서 밸런스를 해보고 바닥 낚시를 하니까 거기에 다 모든 답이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또 배우는 것도 많고 토종붕어도 이해가 되고 하니까 선생님 방송 보면서 거기서 도움되는 것도 엄청 많고요. 그러니까 점점 더 재미가 들더라고요.
조금은 이제, 이해의 폭이 넓어지고, 가장 중요한 거는 어차피 우리는 붕어를 상대로 낚시를 하지만 실제로는 붕어가 아니고 대자연을 상대로 노는 거거든.
예, 예,
그러니까 대자연의 어떤 현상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접근하면 그만큼 즐겁죠. 단순히 붕어만 상대로 한다 그러면 그건 이제 완전 초보 낚시꾼의 얘기고, 그렇잖아요.
예. 솔직히 붕어는 그냥 저희 같은 경우는 과학적으로 많이 증명이 된 낚시다 보니까 이론이나 기본 패턴만 이렇게 딱 지키고 있고 나머지는 이제 자연의 섭리에 따라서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 상황에 맞춰서 가는 게 제일 나은 거라고 그냥 결론을 내린 저 나름대로 내리게 돼 있더라고요.
그렇죠. 예. 또 거기에가 즐거움이 있고.
예, 예.
적었어?
내 머릿속에 저장.
<laughs>
자, 이상 송귀섭 선생님의 강좌 끝.